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기초 영작문으로 익히는 쉬운 영문법입니다. 학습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오늘의 영작. 오늘 영작할 것을 우리말로 제시합니다. 오늘의 문법 간단 설명. 오늘의 핵심 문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립니다. 문장의 적용 연습. 오늘의 문법을 이제 숙달하는 거죠. 마무리로 오늘의 영작 확인. 어, 수업 시작할 때 했던 그 영작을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해보는 겁니다. 이 순서가 어, 이 영상의, 이 시리즈 영상의 기본 순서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영상이 어, 영작 그리고 문법과 관련된 영상이기 때문에 어, 성분과 품사의 구분에 대해서 한 번은 처음에 이야기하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성분과 품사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하고 이 다음 영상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장에는 성분과 품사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다시 문장의 성분과 품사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구분을 해야 됩니다. 우리 영어를 말할 때 영어의 기본 구조는 주어 더하기 동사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주어 더하기 동사. 자, 문장에는 뭐가 있다고요? 네, 주어와 동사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문장에는 뭐가 있다고요? 주어와 동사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주어 더하기 동사는 무엇을 말하는 거죠? 네, 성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성분이라는 것은 결국 어디에 포함되어 있는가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볼 것은 동사에 따라서, 뭐에 따라서? 동사에 따라서 뒤에 따라오는 성분들이, 그런 구조들이 달라집니다. 어른, 어떤 동사는 뒤에 보어가 오고요. 어떤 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옵니다. 그리고 어떤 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두 개 오죠. 그리고 어떤 동사는 뒤에 목적어와 보어를 요구합니다. 보어를 요구합니다. 이렇게 우리 성분이라는 것은 결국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어디에 포함되는가. 다시 성분이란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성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면 이제 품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죠. 자, 품사라는 것은 이 단어들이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가, 어디에 포함되어 있는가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student란 단어가 있습니다. student는 명사입니다. 행복한이란 단어가 있죠. happy, 형용사입니다. 그죠? run이라는 동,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동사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very라는 단어가 있죠. 이 단어는 부사입니다. 그리고 he라는 단어, she라는 단어가 있는데 우리는, 우리는 이 단어들을 대명사에 포함시킵니다. 자, 그리고 and는 접속사입니다. 그리고 뭐 at, in 이런 친구들을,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전치사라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 얘기할 때 oh, oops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것을 우리가 감탄사라고 합니다. 접속사만 접이라고 썼네요. 접속사입니다. 자, 이렇게 단어들이, 이 품사는 뭐냐면 이 단어들이 어디에 포함되는가, 어디에 포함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성분과 품사의 구분입니다. 이것을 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문장의 성분은, 기본 구조는 주어 더하기 동사입니다. 그리고 이 동사에 따라서 보어가 올 수도 있고 목적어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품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대표적으로 이제 명사, 형용사, 어, 부사, 동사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이 대표적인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성분이 있고 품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명사는, 형용사는, 부사는, 동사는 자신의 역할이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이 동사의 경우 우리 성분을 말할 때 지금 주어 동사 이렇게 보통 이렇게 써서 이렇게 해놨지만 우리 동사를 뭐라고 하죠? 술어라고 합니다. 서술어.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우리가 앞에를 앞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주부, 뒷부분에 서술어, 술, 서술어가 있는 술부, 술부라고 하는데, 자, 우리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도 많이 쓰기 때문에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로 이 범주로 가겠습니다. 자, 각자 역할이 있는데 동사는 동사라는 품사입니다. 품사입니다. 그죠? 이 동사라는 것은 누구 자리에만 갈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동사 자리에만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사라는 것은 누구 자리에 갈 수 있죠? 네, 주어 자리, 보어 자리, 목적어 자리에 갈 수 있습니다. 이 동사, 동사, 우리가 문장을 구분할 때 주어 동사로 이루어졌다, 이런 것 때문에 이 동사, 품사의 동사와 성분의 동사 때문에 헷갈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동사는 동사, 품사 동사는 동사 자리에만 갑니다. 어려울 거 없습니다. 같은 이름 찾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명사는 주어 자리 들어갈 수 있고 보어 자리 들어갈 수 있고 목적어 자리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단어가, 반대로 말하면 어떤 단어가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 얘는 품사가 뭔 거죠? 네, 명사인 겁니다. 그럼 어떤 어떤 문장이 이제 명사절이라는 것도 있어요. 어떤 문장이 명사절이라고 언급된다면 아마도 이 문장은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겠죠. 왜냐하면 명사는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그 자리가 자기의 자리이니까요. 그래서 이 역할이라는 것은 우리가 뭘 말하는 거죠? 네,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품사끼리의 관계를 볼게요. 품사끼리의 관계에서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부사는 형용사, 동사, 자기 자신, 그리고 문장을 꾸며줍니다. 그래서 이 형용사라는 것은 명사를 꾸며주는 범주입니다. 부사라는 것은 명사와 형용사, 다시 명사는 아닙니다. 부사라는 것은 형용사와 부사 자신과 동사와 문장을 꾸며주는 그러한 범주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우리가 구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하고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구분을 한 이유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동, 동명사라고 들어보셨죠? 예를 들어서 동명사를 보았을 때 동명사는 원래 뭐였습니까? 이름에서 봤을 때 원래 동사였습니다. 그러면 누구 자리에만 들어갈 수 있죠? 당연히 동사 자리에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이름이 얘가 ing를 붙여줌으로써 이름이 동명사로 바뀝니다. 동명사.
자, 동명사로 바뀌죠. 그러면 얘가 명사로 바뀌었으니까 이제 누구 자리에 갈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주어 자리, 보어 자리, 목적어 자리. 원래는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자리만 갈 수 있었지만 동명사가 됨으로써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갈 수 있는 거죠. 이런 구분을 위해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동명사는 어, 명사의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동명사는 명사의 역할을 한다. 다시 명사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위해서 다른 것들도 관련된 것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문장의 성분과 품사에 대해서 한 번쯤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확실히 알면 더 좋고요. 하지만 우리 언어라는 것이 어, 막 예외도 많고 막 이렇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어요. 어, 그렇게 더더욱 용어를 한 번쯤은 어, 되새길 필요가 있고 의미를 한번 되새길 필요가 있고 헷갈리면 헷갈리는 대로 이제 다양한 예시들을 익히면서 점점 더 구체적으로 명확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는 정상적으로 계획했던 대로 열두 시간에 걸쳐서 기초문법, 하지만 꼭 필요한 필수문법을 어, 시리즈로 최대한 빨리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